단수는 오드리가 있는 곳을 찾아와 엄마라고 부릅니다. 오드리에게 달려가 안으며 눈물을 흘리는데요. 엄마가 미안하다고 하는 오드리, 단수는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하냐고 말하며 그날 이후로 엄마가 그리웠다고 하는 단수입니다. 단수는 오드리와 그동안의 이야기를 나누고 네 아빠 혜준 씨 인생을 자신이 망친 거라 말하는 오드리, 단수는 우리 둘이 헤쳐나갈 일이 많다고 할머니를 찾아뵙자고 하는 단수, 못하겠다고 하는 오드리에게 그래도 가족이잖아요 라고 하며 이제는 제가 있잖아요. 저만 믿고 따라와 달라고 하는 단수입니다. 명자는 순이가 혈액암이라는 얘기를 의사에게서 듣게 됩니다. 임순이 환자는 골수 이식이 필요하다고 하는 의사입니다. 어린이집으로 달려간 홍단은 수연이 도착해 있습니다. 참관 수업을 해야 한다는 말에 두 사람은 자신이 하겠다고 하네요. 공희는 단수의 전화를 받습니다. 통화를 듣게 된 쌍숙은 저녁 늦게 전화를 하냐고 하네요. 진아는 퇴근하면서 민기에게 한잔하고 들어가라고 얘기 좀 하자고 합니다. 거절하는 민기에게 맞선은 왜 망친 거냐고 했고 실수라고 하는 민기에게 알았다고 그 남자랑 다시 만나야겠다고 남자에게 전화를 걸어 집 근처에서 만나자 합니다. 홍단은 공희에게 전화를 걸어 부탁을 하는데요. 공희는 회사로 가려고 합니다. 진아는 민기에게 전화를 걸어 지금 와줄 수 없냐고 합니다. 민기가 달려와 위험한 상황이 멈추어집니다. 공희는 사무실로 왔고 민기가 없는 것을 확인합니다. 민기에게 맹공이 책임진다고 떠나버렸는데 오늘 일이 실수냐고 하는 진아, 민기는 가보겠다고 일어서지만 가지 말라고 붙잡는 진아입니다. 공희는 회사 사무실에서 전화를 받는데요. 회사에서 밤을 새야겠다고 하는 민기입니다. 기다리지 말고 자라고 하는 민기, 공희는 회사에 있는데 민기의 거짓말에 놀라버리고 마네요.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